네, 사랑하는 예원 고등부의 모든 렘넌트와 교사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통해 만나게 되어 참으로 반갑습니다. 어, 이렇게 한 주가 시작되는 가운데 오늘 함께 나누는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항상 말씀이 있게 되기를 바라고, 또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영적인 시스템이 세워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이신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굳게 세워지는 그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먼저 이번 주 강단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강단 말씀을 통해서 반석 위에 세운 인생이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지혜로운 건축자의 비유를 통해 예수님께서는 반석 위에 세운 집, 곧 반석 위에 인생을 세운 지혜로운 사람과 모래 위에 인생을 세운 어리석은 사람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건축물을 세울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어떤 기간이나 비용을 제일 많이 들이는 것이, 그리고 굉장히 정교하게 만들고 또 세밀하게 공사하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기초공사예요. 그만큼 기초가 중요하다는 것인데, 이 기초가 어떻냐는 것은 그 사람에게 문제가 오고 사건이 닥쳤을 때 드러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인생의 기초가 어쩌면 잘못된 어, 세상의 부귀영화와 명예, 권력 등에 놓여져 있었던 사람들이 결국엔 어떻게 되는지 너무나 잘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 인생의 기초는 어디에 두어야 합니까? 바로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의 고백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인생의 기초가 되어지고 우리 인생의 반석이 되어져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야만 무너지지 않게 되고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살아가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은 어떤 상황, 어떤 환경, 어떤 문제 앞에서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과 부활의 승리, 그 능력을 바라보는 유일성의 믿음을 고백하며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나요? 이번 주 말씀을 통해 아주 정확하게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어요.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아서 반석 위에 집을 짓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함께 나눴던 이 산상수훈의 말씀은 세상의 불신자들을 대상으로 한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신 말씀이며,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저 그 말씀을 단순히 듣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행하는 가운데 마음과 생각에 각인되어지고 삶 속에 뿌리 내려지고 체질화되도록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듣고 행함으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되어지면 우리에게 어떠한 어려움이 오건 어떠한 고난이 와도 흔들리지 않고 무너지지 않게 되어지며 오히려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유일성의 믿음 위에서 말씀의 실천을 해 나갈 때 우리는 현장을 살리고 현장을 변화시키는 역동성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서 일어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중요한 언약을 붙잡고 우리의 유일한 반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는 가운데 그 가운데 반드시 우리에게 선을 이루시고 열매를 맺도록 완전하게 온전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반석 같은 인생이 되어서 모래 위에 세운 집같이 오늘도 무너지고 있고 오늘도 흔들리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많은 불신자들에게 그들의 인생의 터를 바꿔주는 그러한 삶을 사는 전도자로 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이 시간 받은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한 주간도 주신 말씀을 붙잡고 시작하는 가운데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는 영적 시스템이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영적 시스템 속에서 나를 살리고 현장을 살리는 영적인 힘을 날마다 얻게 하시고 모든 만남 가운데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선포하는 전도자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반석 위에 세운 인생이란 말씀을 통해 내 인생의 유일한 기초이자 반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되심을 붙잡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어떤 상황과 환경 앞에서도 오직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과 부활의 능력을 바라보는 유일성의 믿음이 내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단순히 말씀을 듣고 끝내는 자가 아니라 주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되어 반석 위에 집을 세우는 지혜로운 건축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듣고 행하는 가운데 복음의 말씀이 내 생각과 마음 가운데 완전히 각인되게 하시고 삶에 뿌리내리고 체질이 되어 영적 서밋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유일성의 믿음 위에서 말씀을 듣고 행하는 실천을 통해 현장 살리는 변화와 역동이 나에게 있게 하시고 잘못된 기초 위에 세워져 오늘도 흔들리며 무너지고 있는 많은 불신자들, 특히 내 주위에 있는 많은 친구들을 반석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돌아오게 하는 생명 살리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나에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으로 완전하고 충분하며 모든 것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가는 모든 걸음마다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을 누리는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